을 닫아서 이런 식으로 닫아주시면 끝납니다. 자, 뒤쪽 보여드릴게요. 자, 오늘 보여드릴 영상은 스타리아 5밴이고요. 오픈 격벽, 레일 개조, recline, 2열의 아연바닥, 트렁크 아연바닥, 천장에 LED 조명, 이렇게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자, 일단 2열에 있는 시트 레일은 교체를 해서 등받이를 제껴놓은 상태입니다. 시트는 방석이 이렇게 올라가고 다시 또 내려가기도 하고요. 등받이는 잡아서 원하는 만큼 쓰기도 하고 앞으로 수그러지기도 하고요. 방석이 들린 상태에서 이렇게 가 있는 이미지도 나옵니다. 자, 일단 벽은 밑으로 내려와 있는 거를 다시 올려주는 이미지를 보여드릴 겁니다. 벽을 잡아서 위로 올려주고요. 좌측하고 우측하고 레바가 있어요. 그래서 격벽을 잠가 주시고요. 자, 상판에 있는 격벽을 닫아서 이런 식으로 닫아주시면 끝납니다. 자, 뒤쪽 보여드릴게요. 자, 벽을 닫은 이미지고요. 트렁크 바닥은 원래 울퉁불퉁해서 고정뼈가 6개가 달려있어요. 그걸 탈거를 해서 아연 바닥을 시공을 해서 짐을 넣었다 뺐다 조금 용이하게끔 작업을 해줬고요. 야간에는 뒤쪽에 있는 짐 공간하고 바닥 공간이 어두우니까 이제 이쪽에 LED 조명을 하나 달아줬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껐다 켰다 할 수 있게끔 만들어 드렸습니다. 자, 오늘 스타리아 5밴 격벽 레일 작업이 완성이 됐고요. 자세한 문의사항은 네이버에서 인사이드카를 검색하시면 되고요. 또 궁금한 거 있으시면 유선 연락 주시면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